빼고 하는 게 낫겠다.
저기
담벼락이 있나? 있구나.
반대편 오, 정면 아파트.
확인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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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했어.
너 피 확인하고.
아, 씨!
아, 씨발.
아!
하!
아, 야, 알아? 너 카메라 원샷 받았어. 너 대회에서 카메라 한 10분 잡히더라.
아, 진짜 말도 안 돼.
발휘한다고. 아, 개 아깝다.
아, AK가 진짜 14기야, 근접은. 아, 좀 더 천천히 할걸.
그러니까
아, 좀 더 천천히 할걸. 살릴까봐. 아.
39 아래쪽으로 당겼어요.
네, 지금 붕대 한 장도 없어요, 진짜.
이야, 39는 진짜 오래 살아. 39랑 오린이는 네,
네, 꽉 깨물고 버텼어. 어이구.
오린이 아직도 버텨내고 있는 거죠. 오린이 선수의 화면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버티고 있나요?
집안에 있어요.
네, 집안에 지금 어떻게 버티고 있나요? 오린이 선수.
집에 딱 붙어 있는 것 같은데 화장실에?
오린이 선수 지금 피달아요.
너 보고 싶대.
자기장.
<laughs> 너 보고 싶대.
오린이 선수 화면이
네, 오린이 혹시 볼 수 있나요?
오린이 지금 화장실에서 겨우겨우.
네, 화장실에.
다음에 또 가야 돼요.
근데 지금 회복템이 굉장히 많은 걸 보니까 킬을 좀 예, 킬을 하고 회복템을 좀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예, 파밍을 좀 한 것 같고.
네네.
자, 이쪽 지역이 안정지역인데 지금 이 5번 팀이 안정지역 안에 네,
딱 자기장 밖에서 딱 파밍하는 거 딱 보여줘야지. 아, 카메라가 조금 센스가 없구만.
차고집은 또 MSG 선수는 나와야 합니다.
저 앞쪽 바위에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최대한 어떻게 뛸 것인지 지금 각을 보고 있는데 어차피 금방 가긴 합니다만은 이 앞쪽에 다른 팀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움직이기는 힘든 상황.
저기 살아있는 애가 너랑 대치하고 있던 애. 그 니 밑에 있던 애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속 쟤랑 너를 계속 언급하는 거야.
하지만 35초 정도가 남아있는데 이 시간, 아, 여기서 사상자가 또 발생한 오린이 선수가 지금 확살까지.
네. 선택을 하게 될 시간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잘 선택해야 되는 게 5번 팀은 지금 뺑 둘러싸여 있거든요.
5번 팀만 2명이 살아있고 나머지가 다 단독이에요. 2대1 대 1대 1대 1.
아, 근데 5번 팀 자리가 너무 좋았다, 진짜.
네. 오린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선수 두 명을 다 닦아야죠.
그리고
수류탄인지 연막인지 정확히 확인. 아,
수류탄이었습니다.
네.
수류탄을 하이마트 쪽으로 던지나요?
네.
아, 그냥 앞
아, 연막
5번 팀이 진짜 잘해.
연막.
쟤네 그냥 저기서 그냥 1등 했어.
던져서 일단 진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포석을.
진입각도 만들고요.
계속 앉아있다가.
앞에 하이마트 있어요.
하이마트 있는 거 봤죠?
봤어요!
봤어요?
와, 오린이!
야, 오린이!
오린이 진짜 근성의 오린이. 앞에 39도 봤어요. 39와 오린이 드디어 만납니까? 다리 위와 아래를 먹었던 오린이와 39.
네.
오린이 본 것 같은데요.
39 선수는
39와 오린이! 아, 이게 뭐 안개맵도 아니고 이제 안개맵 안 나오는데 수류탄인데 결국 오린이가 39를 잡아냈어요.
아!
오린이 진입합니다.
근데 피가 너무 없어요. 근데 진입 하나요?
잠깐만요. 여기 그냥 붙어서 피 채우면 되거든요?
했어요. 아래
우리 기적 같은 실화를 회복하면 되죠?
마지막. 네, 마지막 1대1 상황. 마지막 1대1 상황.
자, 2대1
일단 회복.
2대1.
네, 살려달라고 기어.
아!
지금 살리면
아, 맞네. 살리고 있었네. 살리고 있었네.
안 보이나? 안 보이나?
지금 몰라요. 지금 몰라요.
안 보이나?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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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네, 발소리 듣고, 발소리 듣고.
아, 이러다 1등.
아, 진짜.
근데 아쉽네요.
열심히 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와, 오린이
아!
와,
킬했어요.
아!
킬을 엄청 어마어마하게 먹었습니다.
네, 결국 이렇게 해서 마지막 라운드.
와, 다시 봐도 너무 아쉬워.